안쪽으로 깔아줍니다. 자, 뒤쪽으로 흘러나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안쪽. 자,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닌데요. 자, 화축! 자, 정성룡 다시 한번 그려냅니다. 자, 슛! 아, 들어갑니다.
아, 이게 뭡니까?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케르자코프 장황하면서 아, 결국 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서 태클이 아니고요. 상대로 하여금 패스나 슈팅을 못하게끔 해줘야 되는데.
네. 자, 공교롭게도
하면서 또 케르자코프 발에 가면서
여기서 지금 손을 들고 오프사이드라고 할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
손 대기 전에 손보단 발이 먼저 가야 되는데 지금 손이 먼저 올라갔어요.
네.
자,
아, 러시아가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
심판이 불기 전까지는 끝까지 해야 된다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네.
자, 우리 선수들 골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머리. 자, 가, 자 내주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슛! 슛! 골! 아, 실점합니다. 자, 무스타파 모하메드입니다. 자, 이 선수 특급 조커라고 말씀드렸는데.
습니다. 막시 로드리게스.
뒤로 넘어가.
아, 뒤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슛!
아, 뒤쪽에 오프사이드가 아닌가요?
네.
아, 아쉽네요. 이과인 선수에 의해서 두 번째 골이 선언이 되는데 앞쪽에서 헤딩을 할 때.
중앙에 볼 투입 아직까지 연결됐습니다. 일단 차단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예요.
옵사이드입니다.
오프사이드입니다.
아, 다행입니다.
옵사이드입니다.
네, 저 사람은 경고받아요.
어, 어! 자,
아유, 뭐야?
뭐예요 이거? 골로 인정합니까? 깃발이 올라갔는데.
아, 이거 선심이 기를 들었거든요.
지금은
자, 분명히 반대편에 오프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어요.
부심은 옵사이드로 판단을 해서 기를 들었고요.
네,
주심은 패스란 것이 한국 선수 수비를 맞고 골문으로 갔다고 판단을 해서 옵사이드를 들지를 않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네. 자.